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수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사월 믿음으로 승리하는 말씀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예행자, 두려움은 떠나고 하나님은 남습니다. 살다 보면 너무 겁이 날 때가 있습니다. 앞이 안 보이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이 한없이 밀려올 때 우리는 너무나 쉽게 주저앉곤 합니다. 무엇을 해도 어떻게 해도 아무것도 바꾸지도 바뀌지도 않을 것 같은 현실 앞에 기도를 드려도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그런 두려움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사야 사십일 장의 말씀은 절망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이스라엘은 포로로 끌려갔으며 이스라엘은 무너졌고 이스라엘의 삶의 기반은 다 흔들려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 뒤에 항상 자신의 존재를 근거로 내세우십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내가 너를 붙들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넌 혼자가 아니다 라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두려움은 내가 혼자 싸워야 할 것 같다는 생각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싸우신다는 확신에서 힘을 얻습니다. 혹시 지금 두려움이 마음을 눌러오고 있습니까? 앞날이 보이지 않거나 결정해야 할 일 앞에 멈춰서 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내가 너를 붙들고 있어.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서 두려움을 몰아내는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우리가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고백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